어머니, 그동안 그렇게 고생시키셨으니까 이제는 저희도 좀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이제 요양원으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행운이 대박 나시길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제겐 큰 힘이 됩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거실 한켠에 놓인 소파, 그 위에 몸을 기댄 채 나는 멍하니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정유진, 그 아이는 결혼 후 단 한 번도 목소리를 높인 적 없던 아이였습니다. 늘 정중했고 조심스러웠죠. 그런데 그날 그 말투는 너무도 또렷하고 담담했습니다. 마치 오래 준비해온 문장을 암기라도 한 것처럼. 옆에 앉아있던 아들 이상우는 아무 말 없이 눈을 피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푹 숙인 채 테이블 위에 놓인 찻잔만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죠. 그 모습이 더 아팠습니다. 차라리 누가 화를 내주었으면 좋았을 것을. 내 심장은 자꾸만 두근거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머그잔이 덜덜 떨리더니 결국 챙그랑 잔이 바닥에 떨어지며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조용했습니다. 찻잔이 깨진 소리만 유난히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조각을 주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잠시 놀란 눈으로 나를 쳐다봤지만 이내 차분히 시선을 돌렸습니다. 아들마저도 고개만 돌린 채 말이 없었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내 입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내 귀에도 겨우 들릴 만큼 작고 떨리는 소리였습니다. 정유진은 한숨을 쉬더니 또박또박 말을 이었습니다.
잘못하신 거 없어요. 어머니, 정말 없어요. 그래서 더 죄송해요. 그런데 저도 이제 너무 지쳤어요. 아이들 키우기도 벅찬데 어머니까지 챙기려니 솔직히 감당이 안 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나는 부담이었구나. 존재만으로 이 집의 짐이 되어버렸구나. 아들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조용한 외면이 오히려 가장 큰 대답이었습니다. 나는 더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부서진 찻잔 조각처럼 마음이 산산이 깨진 채 거실에 멍하니 앉아 있었죠. 그날 저녁 밥상 앞에 앉아도 숟가락을 들 수 없었습니다. 한 입을 때려다가도 목구멍이 죄어와 삼킬 수가 없었죠. 손주들이 소파에서 뛰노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 밝은 웃음마저 내겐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들의 젓가락질 소리, 며느리의 접시를 옮기는 소리 하나하나가 낯설고 냉정하게 들렸습니다. 그렇게 많은 세월을 함께 살아온 가족인데 어느새 나는 이 집에서 가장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틀 뒤 정유진이 요양원 팸플릿을 조심스레 내밀었습니다.
어머니, 이곳이에요. 새로 생긴 데고 시설도 좋아요. 평점도 높고요. 방도 일 인실이라 조용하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텃밭 가꾸기도 할 수 있대요.
말끝마다 좋다는 단어를 붙이며 웃는 그녀를 보면서 나는 내내 입을 꾹 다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죄책감을 덜어내려는 듯 보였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결정이라는 거요. 이미 이 집은 결론을 내려놓고 있었던 겁니다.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너도 이게 좋다고 생각하니?
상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미안해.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근데 우리도 이제 버티기 힘들어요. 아이들도 크고 유진이도 계속 불면증이 생기고 나도 정말 미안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마치 수십 년 전으로 되돌아간 듯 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이 아이 하나 보고 살아왔던 그 시절, 새벽 시장에서 떡볶이를 팔며 비 맞고 추위에 떨던 날들, 아이 손 꼭 붙잡고 병원 다니던 기억들, 그 모든 순간들이 한꺼번에 덮쳐왔습니다.
그래, 이 아이가 잘 살기만 하면 됐다고 그거 하나 바라며 버텨왔는데.
이젠 그 아이 손끝에서 나는 지워지는 존재가 되었구나. 긴 침묵이 흐른 밤, 방 안에 홀로 앉아 작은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오래된 사진첩이었죠. 노랗게 바랜 흑백 사진 속 앙상한 내 팔에 안긴 상우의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그 아이가 돌도 되기 전이었죠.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바로 그 해. 장례식 날 나는 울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앉아 아기 젖병을 끓이고 있었죠. 사람들은 말했어요. 저 젊은 게 이제 어쩌려고. 하지만 나는 알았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내야 했습니다. 그 아이를 위해서라면 이 악물고 버텨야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삶이었죠. 낮에는 학교 급식실에서, 밤에는 재봉틀 앞에서, 새벽에는 신문 돌리고 아이 열나면 병원도 혼자 뛰어다녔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혼자 떡국을 끓이며 울던 밤도 있었어요. 그래도 상우가 방긋 웃으며 엄마 최고 했던 그 말 한마디에 세상 그 어떤 보상보다 따뜻했죠. 그러던 아이가 어느새 자라 그 며느리를 데려왔고 이제는 날 떠나보내려 한다니 참 아이러니하죠. 내가 그토록 애쓰며 키운 아들이 이제는 나를 떠나보내는 장본인이 되었다는 사실이. 그 밤 나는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가 원한다면 나도 기꺼이 떠나야겠다고. 하지만 한 구석 마음엔 왜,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라는 질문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며칠 전 작은 변화가 감지됐습니다. 상우가 예전보다 자주 휴대폰을 들여다보더군요. 아내와 눈빛을 주고받으며 무언가를 확인하고 나와 눈이 마주치면 괜히 딴청을 부렸습니다. 그때부터 느낌이 좋지 않았어요. 어머니, 다음 주에 시간 좀 내주세요. 같이 다녀올 때가 있어서요. 그 말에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 한켠은 감을 잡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가까운 친척의 칠순잔치라며 차에 저를 태우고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창밖엔 어스름이 내려앉았고 며느리는 조수석에서 잔뜩 긴장한 눈빛으로 앞만 바라봤습니다. 상우도 말이 없었죠. 평소 같으면 음악을 틀 텐데 이상하게 조용했어요. 한참을 달린 끝에 차가 멈춘 곳은 작은 언덕 위에 자리 잡은 한 건물이었습니다. 간판은 조용히 담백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누리 요양센터. 그때서야 모든 걸 알았습니다. 나는 가방을 꼭 쥐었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배어 나올 정도로 떨림을 감추려 했지만 눈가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여기 가야 하는 거니? 나는 묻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상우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의 손이 상우의 팔을 살며시 잡는 게 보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죄책감도 안도감도 섞여 있었죠. 그저 모든 걸 마친 듯한 표정. 그 장면을 보며 나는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는 더 이상 내가 알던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걸. 입소 첫날, 나는 방 한켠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햇살은 유리창을 타고 들어왔지만 그 따스함이 내 마음 속 찬기를 녹여주지는 못했죠. 할머니, 오늘 점심은 불고기예요. 많이 드셔야 해요. 밝은 표정의 간호사가 말을 건넸지만 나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맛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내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 이 건물에 들어왔다는 그 자체가 내 삶에서 뭔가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은 느낌이었습니다. 식당에 앉아 밥을 뜨다 보니 옆 테이블에 누군가가 소근댔습니다. 저분, 첫날부터 말도 없고 기가 많이 죽으셨더라. 그 말이 귓가에 박혔습니다. 기가 죽었다는 말, 그게 그렇게 쉽게 던질 수 있는 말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실이었죠. 나는 그 순간 내 존재가 투명해진 느낌이었거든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여자가 이제는 요양원 입소자 삼백사 호로 불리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꺼내봤습니다. 배터리는 얼마 없었지만 상우에게 톡을 하나 남기고 싶었습니다. 잘 도착했다. 걱정 마라. 딱 그 한 줄. 그리고는 손이 떨려서 더는 아무것도 입력할 수 없었어요. 그저 스크린 속 어두운 내 얼굴을 마주보며 깊은 한숨을 삼켰죠. 며칠이 지나도 상우에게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문자 하나, 전화 한 통 아무것도 없었죠. 처음엔 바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그 바쁨이라는 말이 변명처럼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한날은 복도에서 마주친 할머니가 내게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자녀분은 자주 오세요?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간신히 웃으며 대답했죠. 예, 뭐, 바쁘니까요. 일하느라. 그 할머니는 피식 웃더니 의자에 주저앉으며 말했습니다. 우린 다 알아요. 처음엔 다 바쁘대요. 그러다 잊혀지지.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정말 그럴까? 정말로 그렇게 잊히는 존재가 되는 걸까? 그날 저녁 식당에서 조용히 밥을 먹는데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또렷한 목소리가 귀를 때렸습니다. 우리 아들은 이번에 승진했어요. 큰 회사 다니거든요. 주말엔 손주들이랑 오기로 했지 뭐예요. 그 말에 나도 모르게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왜 나는 아무도 오지 않는 테이블에 앉아 이 낯선 공간에서 혼자 밥을 씹고 있는 걸까? 예전엔 나도 아들과 손주들이 북적이던 식탁에서 웃음소리 듣던 사람이었는데 그 밤 다시 상우에게 문자를 남겼습니다. 잘 지내고 있지? 손주들은 건강하니? 엄마는 괜찮아. 너무 걱정 말고 일 잘하렴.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읽음 표시조차 뜨지 않은 채 그 문자는 허공에 날아간 것처럼 사라졌죠. 밤이 되면 침실은 유난히 더 조용했습니다. 간신히 잠에 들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치매 어르신들의 속삭임, 한숨, 때론 이유 없는 울음소리, 귀를 자극하는 그 소리에 잠은 늘 얕았고 가슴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며칠 전엔 같은 층에 있던 한 어르신이 한밤중에 구급차에 실려 나갔습니다. 정확히 무슨 일이었는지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다들 조용히 모른 척 익숙한 듯 무심하게 자기 방으로 돌아갔죠. 어르신, 밤에는 꼭 호출벨 누르셔야 해요. 그냥 참지 마시고요. 간호사의 목소리는 상냥했지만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는지는 도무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다시 휴대폰을 손에 쥐었습니다. 여전히 상우의 답장은 없었고 내 톡은 읽지도 않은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번호 바꾼 건 아닐까? 아예 나를 차단한 건 아닐까? 그 생각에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까지 나를 밀어낸 걸까? 정말로 내 존재가 부담이 된 걸까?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음을 삼켰습니다. 소리 내지 않으려 했지만 그 울음은 가슴을 파고들어 마치 숨이 막힐 듯 올라왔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신경 쓰지 않게 나는 그렇게 혼자 울었습니다. 며칠 후 요양원에서는 작게 생일 잔치가 열렸습니다. 옆방 어르신 생신이었죠. 가족들이 꽃다발을 들고 찾아와 환한 얼굴로 방을 들락날락하며 웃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방문 너머 그 웃음소리가 귓가를 파고들며 내 마음을 후벼팠습니다. 나는 그 웃음이, 그 밝은 얼굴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왜 나한테는 아무도 오지 않을까? 그날 밤 간호사가 다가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정숙 어르신, 혹시 댁에서 연락 오셨나요? 아드님이나 며느님. 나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습니다. 바쁜가 봐요. 요즘엔 다 그렇잖아요. 그 말 한마디에 목구멍이 칼칼해지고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침대에 앉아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조용히 삼키던 울음이 아니라 억눌렀던 감정이 무너져 내리는 통곡이었습니다. 소리를 죽이고 참았던 나날들이 그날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지? 내가 그렇게 짐이었나? 나를 위해 살아왔던 세월이 너무 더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아들이라는 이름만 들으면 가슴이 따뜻해지던 내가 이젠 상우라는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먼저 나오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렸습니다. 요양원 창문 너머로 흐릿하게 떨어지는 빗방울이 내 기분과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도 거르고 누워만 있던 내 방에 간호사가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정숙 어르신, 방문객이 오셨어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상우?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거울을 보니 초췌한 얼굴에 눈가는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문을 나서며 복도를 지날 때 멀리 익숙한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등 뒤로 며느리 혜진의 모습과 손을 잡은 아이 둘이 서 있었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에 내 가슴 속에 웅크리고 있던 외로움이 봄눈처럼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상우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고 상우는 나를 힘껏 끌어안았습니다. 죄송해요. 엄마, 너무 늦었죠? 진작 왔어야 했는데 너무 바보 같았어요. 나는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야, 온 것만으로도 나 지금 너무 고마워. 손주들도 내 손을 잡으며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작은 손들이 내 굳어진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요양원 작은 면회실에 앉아 오랜 시간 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우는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솔직히 무서웠어요. 엄마가 집에 계시면 내가 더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혜진이랑 아이들도 힘들어질까봐. 그래서 요양원이 정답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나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나도 미안하다. 너한테 짐이 되고 싶진 않았어. 근데 내 얼굴 한번 못 보는 게 그게 제일 힘들었어. 며느리 혜진이 손을 모으고 말했다. 어머니, 저희가 너무 무심했어요. 이젠 저희 집에 다시 오셔서 같이 지내요. 방도 정리해놨어요. 할머니 방에 커튼도 새로 달았고 아이들도 할머니랑 자고 싶대요. 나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게 꿈인가 싶어 아이들의 얼굴을 한번, 상우의 손을 한번 쥐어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이 따뜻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어 상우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괜찮겠니? 다시 나랑 같이 사는 게 힘들지도 몰라. 상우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엄마. 이제 진짜로 엄마가 있어야 우리 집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그 말에 나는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진심으로 마음이 놓이는 미소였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래된 가방 하나에 몇 가지 물건을 챙겨 상우의 차에 올라탔을 때 나는 그 길이 너무도 낯설고 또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손주들이 현관문 앞에서 할머니 하고 달려와 나를 꼭 안았습니다. 혜진은 이미 따뜻한 국을 끓이고 있었고 식탁 위엔 내가 좋아하는 반찬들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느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나는 내 자리로 돌아온 것이라고. 그날 밤 상우는 내 방에 조심스레 들어와 말했습니다. 엄마, 혹시 다시 나가고 싶으시면 말씀하세요. 요양원이든 혼자 사시든 엄마 뜻대로 해드릴게요. 나는 상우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아. 이젠 여기가 내 집이야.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바로 너희 곁이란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사랑으로 키워낸 자식이 이제는 내 등을 받쳐주는 존재가 되었으니. 그날 이후로 상우는 주말마다 나와 함께 산책을 했고 혜진은 종종 나에게 김치 담그는 법을 물었습니다. 손주들은 방학이면 내 무릎에 앉아 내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잠들곤 했습니다. 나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외롭지 않아도 되는 이유. 그건 내가 누군가의 엄마이고 또 누군가의 할머니이기 때문이라는 것. 그 사랑 하나로 살아온 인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